네이버에서 게시 중단 그 요청을 받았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보이시죠? 사이다 웃음 표시, LG U+도 좀 조사하자 친중 기업. 제가 이렇게 달았어요. 자, 여러분, 친중 기업이라는 말을 쓰면은 이제 명예훼손으로 신고를 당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 중국이랑 친하게 지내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LG U 플러스가요? 그럼 친일 기업입니까? LG U 플러스가 일본 장비 갖다 쓰나요? 아니면 LG 유플러스가 미국의 뭐 퀄컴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의 반도체를 갖다 씁니까? 아니잖아요. 얘네들 그 화웨이 중국 제품만 지금 2014년부터 계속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봐도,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LG U 플러스 화웨이라고 이렇게만 검색을 해봐도 이미 나오잖아요. 지금 개인정보 유출 사고 계속 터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이미 지금 화웨이 장비 안 쓰고 있고 있는 것도 다 빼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백도어 사건 뭐 다 여러분들 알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잖아요. 자세히는 몰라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은 겁니다. 예? 사이다. 시원하다 이거죠. 예, LG U 플러스도 좀 조사하자. 예, 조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다들 지금 중국 기업들, 중국 인민해방군, 예, 중국 공산당이죠. 그 제품, 그쪽에서 만드는, 그쪽이랑 연관되어 있는 업체들의 제품을 지금 다 거의 안 쓰고 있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사실상. 그 미국에서도 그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우리가 그들 눈치 보자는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응? 친중이 맞잖아요, 지금. 물론 잘 지내야 되는 것도 맞아요. 우리 이웃들, 중국, 일본, 뭐 러시아, 미국, 뭐 그 외에 뭐 동남아 지역도 마찬가지로 저는 다 우리가 다 같이 서로 이렇게 등지지 않고 잘 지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요즘 중국이 하는 행동을 보세요. 보면 문제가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댓글을 적은 거예요. 이렇게. 그랬더니 게시 중단 요청자가 누구냐? 관련 당사자래요. 관련 당사자가 여기 LG U 플러스니까 LG U 플러스겠죠? 그리고 게시 중단 사유를 보니까 명예훼손이랍니다. 명예훼손. 자, 사이다라는 말이 이제 우리가 흔히 시원하다, 속 시원하다라고 이렇게 해서 사이다, 그 먹는 사이다를 이제 이렇게 비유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리고 U 플러스 또 좀 조사하자. 친중 기업.
친중 기업 이렇게 적었어요. 그랬더니 게시 중단 2월 1일 오늘 예, 그렇게 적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바로 재게시 요청을 했습니다. 예, 해당 내용이 실제 해당 업체에 제가 뭐 명예훼손을 했다거나 업무 방해를 했다거나 뭐 문제될 만한 행동을 했다면은 처벌 받아야 되겠죠. 그런 부분이 있다면. 자, 제가 끝으로 이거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화웨이의 설립자는 중국 인민해방군 출신의 통신장교 출신이라고 합니다. 런정페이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자, 화웨이의 런정페이는 1974년부터 1983년까지 중화인민공화국 중국인민해방군에서 복무를 했다고 합니다. 네, 군 출신이죠. 중국의 막대한 내수 시장을 가진 중국 정부의 지원으로 성장을 했고 화웨이의 뿌리가 중국 인민해방군 통신장교 출신이라는 점. 예, 요게 조금 거슬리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화웨이의 뜻이 뭐 이것까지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구글링하고 서칭을 해보니까 화웨이의 뜻이 중국을 위한 기업 뭐 이런 비슷한 뜻인가 봐요. 그래서 화는 중국어로 중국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웨이는 되다. 그래서 뭐 이름부터가 중국을 의미하는 중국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주의를 좀 그런 느낌이죠. Backdoor라는 말, 예, 요거는 이제 그 엔지니어 분들이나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아시는 분들은 좀 익숙한 단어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사람들은 이런 backdoor라는 말이 좀 낯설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대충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말 그대로 이제 뒷문, 예, 뒷문, backdoor니까 예, 뒷문이라는 뜻이고 이게 뭐 좋은 용도로 사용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게 뭐 해커든 뭐 아니면 이 제품을 만든 화웨이든 어디든 이게 이제 작동을 하게 되면 누구와 통화를 했고 어떤 메시지를 보냈으며 그런 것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나 봐요. 근데 문제는 그게 이제 화웨이하고 ZTE폰에서 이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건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예. 그리고 이동통신 3사 중에 SK, LG, U+, 그다음에 KT 있죠. 거기서 이제 LG U+가 2014년부터 23년까지 9년째 화웨이의 5G 무선 장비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죠, 지금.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왜 화웨이를 쓰냐, 왜 화웨이를 쓰냐, U+ 당신들은 왜 화웨이를 쓰냐라고 해서 이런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의문을 제기하면, 기자들이 의문을 제기를 하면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LG U+에 대해서 이제 묵묵부답이죠. 그리고 뭐 여태까지 문제가 없었다는 식으로 이제 일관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는 지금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쓰고 있죠, 지금. 근데 문제는 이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자국민들의 개인정보와 국가 차원에서의 스파짓을 못하게 보안상의 이유로 화웨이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는 추세인데 LG U+만 화웨이를 사용하고 있죠. 뭐 KT가 옛날에 사용했었나요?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조금씩은 아마 사용을 다들 아마 했었던 것 같은데 논란이 일자 다들 정리를 하고 이제는 LG U 플러스만 쓰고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2023년도 이제 올해 1월 10일이죠. 불과 오늘 며칠이에요? 2월 1일이니까 20일 전이네요. 2주 전. 2주 전에 LG 유플러스 이용 고객 중에 약 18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합니다. 현재 경찰에 수사 중이고 심심치 않게 듣는 얘기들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유독 LG U 플러스에서 18만 명. 이게 제가 여기에 제 개인정보가 유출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는 그러려니 합니다. 뭐 왜냐하면 이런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사람들이 뭐 중국이나 대부분 중국이죠. 중국에다가 뭐 한 명당 뭐 LG U 플러스가 그랬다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이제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뭐 제 개인정보나 그런 인터넷상에 돌아다니는 정보를 한 명당 뭐 1원씩 받고 뭐 몇 억에 팔았다는 그런 기사들이 왕왕 있었잖아요, 사실. LG U 플러스에서 그렇게 했다는 게 아니에요. 또 고소할까 봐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근데 2023년 1월 10일 날 이제 이렇게 개인정보 유출이 18만 명이나 됐다는 거, 그리고 경찰에 수사 중이라는 거, 저는 이 부분에는 좀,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자, 그리고 친중이라는 말이 거슬렀냐, LG야. 왜 너희들은 중국 화웨이랑 그럼 안 친하냐? 친한 걸 친하다고 했는데 기분 나빴구나. 그래서 명예훼손으로 신고도 하고 벌써 12년째 LG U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 나를 신고해? 친중이라는 말이 듣기 싫었으면 화웨이 장비를 사용 안 하면 되는 거지. 왜 날 신고하는데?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이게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요. 내가 아무리 친일을 하지 않는 사람한테, 내가 아무리 친중을 하지 않는 사람한테 너 친중해, 너 친일해, 너 친미야 라고 하면은 아니, 나는 안 하는데 그러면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고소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너 야 왜 허위사실로 너 왜 자꾸 그런 얘기하냐? 너 나 스토킹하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게 문제가 되면. 친중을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예, 여기 보시면 친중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화웨이 장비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뭐 독일 장비라든지 뭐 미국 장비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혼용을 하면서 이용을 하면 뭐 좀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기 할 텐데, 아니, 화웨이 것만 주구장창 쓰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요 부분인데요. 제가 사실 KT로 옮기고 싶었어요. 예전부터 옮기고 싶었는데 그 한방의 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랑 TV랑 가족 할인 이렇게 해가지고 한방의 홈을 쓰면은 이제 요금제가 많이 가격이 내려가요. 뭐 인터넷이든 TV든, 그리고 어머니하고 저하고 이제 이렇게 묶여 있거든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는 요금제가 많이 좀 예를 들어 5만 원 나올 거 3만 원, 2만 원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쭉쭉 내려갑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이렇게 결합 할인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결합 할인입니다, 이게. 근데 이제 해지를 하고 싶었는데 12년째 벌써 사용을 해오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상대 이동통신사나 이런 데서 조금 이벤트를 크게 하면 그때 약정기간 끝나면서 옮겨야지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었어요. 근데 이번에 유플러스에서도 고맙게 또 신고를 해줘가지고 이번에 제가 이제 다른 데로 뭐 일단 SK는 안 갈 것 같고요. KT 쪽으로 아마 가게 될 것 같아요. KT가 아무래도 좀 빠르니까 인터넷이. 그리고 참고로 이게 LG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인터넷이 비대칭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LG 유플러스만 쭉 쓰다가 KT로 인터넷 넘어왔는데 대칭 상품이에요, KT가. 그러니까 그 신호가 일정하게 옵니다. 빨라요, 되게. 똑같이 유튜브를 봐도 똑같이 게임을 해도 다운로드를 해도 KT가 조금 더 빠른 느낌이 있고 망이 안전해요. 뻗는 일도 거의 없고. 근데 LG 유플러스 쓸 때는 툭 하면 꺼져서요. 툭 하면 인터넷 안 되고 멈추고 짜증나고 맨날 민원 전화하고. 그래가지고 인터넷만 지금 KT 쓰고 있거든요. 인터넷만. 근데 여러분들도 알고 계세요. KT가 인터넷이 빠르고요. SK하고 제가 알기로 LG 유플러스가 비대칭망, 그러니까 망을 빌려다 쓰는 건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고, 아무튼 그거 한번 좀 알아보세요. 가급적이면은 대칭망 쓰시고 비대칭망인 LG 유플러스는 저는 좀 비추드립니다. 여러분. 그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번에 하여튼 KT로 옮기겠습니다. 잘 가라 LG 유플러스야. 지겨웠다 진짜. 그리고 이웃님께 안내 드리는 거, 이 영상을 찍는 이유죠. LG 유플러스한테 친중기업이나 친중이라는 말을 쓰면은 저처럼 명예훼손으로 신고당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하십시오. 이제는 대한민국이요, 명예훼손이라는 법이 생겨서, 물론 명예훼손이 정말 옛날에 막 그 가수들 있지 않습니까? 연예인들 막 댓글로 가가지고 막 테러하고 악플 달고 그래가지고 되게 유명한 가수들 많이 목숨을 끊었지 않습니까? 정말 안타깝고, 대면 해가지고는 못하지만 뒤에 숨어서는 정말 엄청난 일들을 저지르는 걸 보고 정말 한국 사람들이 무섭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명예훼손이라는 법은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게 이런 또 나쁜 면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을 못합니다. 말을 했더니 이제 이런 법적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신고를 하는 거죠. 명예훼손으로 신고를 하는 거죠. 뭐 사실적시 명예훼손, 허위사실 명예훼손, 뭐 이런 부분들 한번 걸리면은 경찰서 한번 갔다 오면 피곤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안 엮이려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여러분들 한번 경험 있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경찰서 한번 갔다 와 보신 분들이요. 그 다음부터 댓글 안 적어요. 맞죠? 그런 적 한두 번 있으실걸요? 무혐의 한번 나오면은 가슴 한번 쓸어 아우, 야, 다행이다. 다음부터는 인터넷에 무슨 어떤 글을 올려도 거기에 댓글 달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경찰서 불려갔다가 조서받고 오고 막 그러면은 진짜 그 정신 피곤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내가 내 표현의 자유, 내가 어느 정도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이게 법이 이런 부분, 이런 또 안 좋은 면들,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막아버리는 거죠. 신고당할까봐, 고소당할까봐. 그걸 물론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 물론 좋게 말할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이게 나쁘게 표현했습니까? 요거 사이다. LG U 플러스도 좀 조사하자. 친중기업. 이걸 만약에 이제 LG U 플러스에서 제가 좀 좋게 그들이 좋게 느끼게끔 썼다면 이렇게 써야 됐겠죠. 사이다. LG U 플러스도 좀 조사하자. 중국이랑 친한 기업. 이렇게 썼으면 신고 안 하셨을 거예요? LG U 플러스. 예? 제가 친중 기업이라고 안 쓰고 여기다가 중국이랑 친한 기업 이렇게 썼으면은 저 명예훼손으로 신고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렇게 해도 했다고요? 그러면 할 말 없고요. 친중 기업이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명예훼손이 뭡니까? 인정해야죠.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왜 이거를 해서 게시 중단을 시킵니까? 이게 게시 중단을 시킨다는 거는 뭐가 자기가 뭐가 그런 구린 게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아니면 아닌 건데 왜 대응을 해요, 이렇게. 뭐 대응이 할 수 있겠죠. 대응하라고 있는 팀이 있는 거니까요. 뭐 그거는 뭐 자기들 하는 마음이니까. 문제는 고객한테, 고객이 어느 정도 그 회사에 대한 어떤 그 토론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회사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 고객들이 아, 우리 회사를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지를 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우리 기업이 친중 기업은 아니고 모든 회사들과 모든 전 세계적인 기업과 친하게 지내는 기업이지 굳이 중국과 특별한 어떤 친중 친한 사이는 아니다. 특정 나라와 친하지 않다. 우리는 모두 친하다. 이런 이미지를 갖게 하시던지요. 그러면은 그럼 미국 반도체도 갖다 쓰시고 미국 그러면은 5G 장비도 갖다 쓰시고 그리고 삼성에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5G 장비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가져다 쓰시면 되잖아요. 갖다 쓰셨어요? 안 쓰셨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그리고 이거 이렇게 LG U 플러스 12년째 사용하고 있는 VIP 고객한테 명예훼손으로 신고나 하시고요. 예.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 지겨웠습니다.